자, 후쿠오카 안디옥교회 개척 이십 주년 감사 예배를 위한 우리 사십 일 특별 기도회 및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귀한 날을 허락하시며 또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이름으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드린 예배를 받아 주옵시고, 특별히 우리가 이십 주년 기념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하며, 또한 이십 주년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 교회가 주님 앞에 사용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며 주께서 동행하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드린 예배를 받아 주옵시고 우리가 드린 기도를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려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장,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시리라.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죽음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 우리가 멀리 있는 에, 산을 보면은 아, 앞에 있는 산이 뒤에 있는 산보다도 작아도 이 앞산에 가려서 뒷산이 예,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앞산에 의해서 뒷산이 가렸다 해가지고 어, 뒷산이 없다라고 말하면 그것은 어, 틀린 것입니다. 어, 뒤에 에, 산이 없는 것이 아니라 앞산이 가려져서 뒷산이 에, 보이지 않는 것이 정확한 어, 표현입니다. 어, 성경을 읽을 때도 이런 현상들이 에, 있는데, 특히 우리가 이 선지서를 보게 되면 어, 서, 이 선지자가 살던 그 시대에 말씀을 하고 있는데 동시에 이것이 예수님의 초림이나 예수님의 재림과 이렇게 오버랩돼서 말씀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대표적인 것이 시편 이십이 편인데, 시편 이십이 편은 다윗의 고난을 어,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이십이 편은 다윗의 고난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도 함께 예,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 예수님께서 종말을 말씀하실 때도 굉장히 유사한 것이 있는데 두 가지가 오버랩된 경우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 예루살렘의 멸망을 얘기하고 있는 것도 있고, 동시에 이 예수님의 재림 시에 나타날 현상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버랩되어서 말씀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지금 이게 예루살렘 멸망만을 얘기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종말을 얘기하고 있는 건지 조금 이렇게 구분이 안 되는 그런 말씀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다니엘이 예언을 했는데 이 예언이 기원전 백육십칠 년경에 그리스의 통치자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졌는데, 그 안티오쿠스 이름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그 그리스 제우스의 신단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돼지 피를 이렇게 그 드리는 그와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은 뭐냐면 예루살렘이 과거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일이 있었던 것처럼 다시금 예루살렘 성이 회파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가까이는 언제 일어나냐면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황제 티투스에 의해서 이 성이, 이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또 그 당시에는 또 어떤 말이 있었냐면은, 어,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돌과 돌 사이에 보석을 집어넣었다라는 것 같은, 어, 전설이 쭉 내려왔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보석을 찾기 위해서 돌과 돌 사이 일일이 다 깨어가지고 이 보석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돌 하나도 남지 않는 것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또 단지 이 예루살렘 멸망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오실 그 종말의 시기에도 일어날 현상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종말의 현상은 비씨 백육십칠 년에 있었던 그 안티오쿠스에 의해서 일어난 그런 일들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과 같은 성격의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안티오쿠스가 예루살렘 성전의 제단에 제우스 제단을 쌓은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전의 제단은 소의 피나 양의 피만 드리지 다른 피는 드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돼지 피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공식적인 반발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안티오쿠스가 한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종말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반발하고 공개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대항하는 그와 같은 세력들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은 이 종교를 인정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종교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저 사람 조금 모자란 사람으로 보는 경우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수, 그 수위는 더 높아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후손들에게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잘 전달하여서 더 어려운 환경 속에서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 우리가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신앙을 가지고 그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믿음으로 교육하고 또 믿음으로 우리들이 기도하여서 정말 어려운 세대에 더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가 아이들 잘 양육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그 예수님이 재림할 당시에 또 여러 가지 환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환난은 상상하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잔혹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이러한 일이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이 되면은 사 킬로미터 이상을 걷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사 킬로미터 넘어버리면 안식일을 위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사 킬로미터 반경에서 움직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지금 적이 공격을 해옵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그럼 몇 킬로까지 도망갈 수 있습니까? 살아남을 때까지 도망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 킬로미터가 딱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정말로 굉장히 어려운, 정말 사느냐 신앙이냐 하는 그와 같은 그 고민과 갈등 속에 있는 그와 같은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겨울에 이 일이 일어나지 않게 기도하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도망을 갈 때 가장 안 좋은 계절이 겨울입니다. 여름은 비가 괜찮아요. 근데 겨울은 날씨가 아무리 좋아도 추우면 그 길에서 얼어 죽기 딱 십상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환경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경에 의해서 삶과 죽음이 좌우되는 그런 입장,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정말 환경 문제 때문에 굉장히 살아남기 힘든 그런 상황, 더군다나 신앙의 결단까지 요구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그러면 살아남는 그 자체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역대의 최고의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이 얼마나 큰지 만일 하나님께서 감하지 않으면, 그 날을 감하지 아니하면 구원받을 사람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아주 굿뉴스입니다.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그 어려움을 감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결단이 아니라 순간순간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사람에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은 종말에 임할 환난에 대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또 이런 어려운 시기를 틈타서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적그리스도에 빠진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아니, 와서, 와서 보면 될 거 아니냐고. 네가 어떻게 와가지고 적그리스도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봐라. 이런 말을 할 때 좋다, 내가 확인해 보겠다. 이것은 굉장히 바보짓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임함을 번개가 번쩍임 같이 내가 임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번개가 번쩍하면 여기 앉은 사람이나 또 저 백 미터 떨어진 사람이나 똑같이 번개가 번쩍임을 다 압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했다는데 내가 아직 모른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재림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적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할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재림을 알게 됩니다. 근데 내가 몰랐다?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이단들이 생겨날 때 우리가 이단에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성경적인 신앙을 바로 키워나가야 됩니다. 이제 이단들의 특징 중에 한 가지 뭐냐면 교회 밖에서 성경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절대 다른 사람들 알리지 말라고, 비밀을 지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에 빠지기도 하고 또 많은 이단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 공부는 교회 안에서 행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도 성경 공부를 활성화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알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제도를 마련해야 됩니다. 또 오늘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예수님의 재림의 임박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예수님의 재림의 임박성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도둑과 같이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항상 예수님이 언제 예수님 재림하실지 모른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둑이 언제 들어옵니까? 모릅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십니까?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보다는 지금 우리 때가 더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예수님의 재림이 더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웠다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가 재림하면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에 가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재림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종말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종말은 우리가 영광스럽게 주님을 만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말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면서 종말을 맞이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마지막 날이다 생각하고 하루하루를 살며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늘 승리하는 그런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재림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였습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재림의 임박성을 온전히 인식하며 깨어있고 늘 근신하며 주님의 동행할 수 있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부르신 주님의 귀한 언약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신부에서 병원 가운데 별다른 우리를 가운데 많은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해 주셔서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께 속하고 우리는 힘내시는 가운데 주의 크신 영광 나타낼 수 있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드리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교회 개척 이십 주년 기념 행사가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십 주년 기념 행사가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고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그런 귀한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귀한 행사가 되어져서 정말 우리 교회가 다시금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마트 병원을 도와주신 귀한 은혜가 함께해 주심으로 늘 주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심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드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주의 영광을 받는 큰 영광을 받는 그런 귀한 예배가 되어줄 수 있도록, 부흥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이십 주년 행사에 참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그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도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십 주년 행사에 참여하는 많은 분들이 오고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셔서 정말 사고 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何何愛され
정말 하나님 모두 건강을 지켜주셔서 우리 모두가 무사히 안전하게 어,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이 모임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주의 풍성한 은혜 속에 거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역사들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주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그런 귀한 역사들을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광이 함께하는 그런 귀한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感謝します。
우리 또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후쿠오카 안디옥 교회에 주신 비전을 두고 기도하겠습니다. 일본 열두 개 교회를 개척해 나가는 교회, 그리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 곳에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十字
아버지 하나님 주신 비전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일본 열두 개 교회를 개척해 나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복음을 알지 못하는 곳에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교회의 모든 영혼과 일꾼들을 더욱 변화시켜 주시고, 다시 우리 교회가 영광을 회복하고 다시 번성하도록 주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께서 우리를 간섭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의 복음 안에 주의 말씀 안에서 변화되어져서 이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주의 영광 높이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귀한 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귀한 능력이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크신 능력과 능력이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오는 그런 귀한 역사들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많은 사람을 보내주시고 많은 사람을 채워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주의 귀한 일꾼으로 제자되어 되어지는 그런 귀한 역사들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풍성한 역사 선교들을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서 주의 영광을 높이는 교회가 되어지고 또한 일본 교회들을 돕고 섬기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어지고 또한 일본 교회를 돕고 섬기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때마다 도우신 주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해 주시며 하나님, 또한 우리 교회를 통하여 많은 시간들을 기도하는 회복되고 많은 교회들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그런 귀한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 교회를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이 일들을 통하여 교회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붙드시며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귀한 역사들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부족합니다. 은혜가 부족합니다. 은혜 말씀 주님. 또한 교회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그 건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새로운 건물이 세워지고 또한 일본 선교의 기지로서 사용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법적인 문제나 재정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의 성장과 또한 성숙을 위해 기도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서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져서 또한 많은 주님의 영광 돌리는 생명을 붙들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일본 선교를 위해서 이 사용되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며 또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성숙되어서 하나님 정말 일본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정말 우리 교회를 기도하는 모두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거하며 함께 기뻐하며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교회들이 자아가 깨어지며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에 또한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교회의 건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필요한 모든 재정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법적인 문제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정말 이 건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한 우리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주의 이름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にたたえます、たたえます。
오 주여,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我が主我が神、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息あるものよ、たたえよ子羊よ、
주여, 주여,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말씀 가운데 주여,
主の栄光尊厳
아버지 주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天地満ちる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永遠にたたえます、たたえます。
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我が主イエスとにたたえます、たたえます。我が主我が神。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재림이 언제인지 우리는 알지 못하오나 그러나 우리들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또한 감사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우리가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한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바른 신앙을 양육함으로 더 어려운 시대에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고 더 많은 은혜와 긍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을 붙든 가운데 말씀 안에 바른 신앙을 가지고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우리들이 어떤 이단이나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또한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이십 주년 기념 예배를 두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예배가 되어지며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넘침으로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십 주년 행사를 통하여 우리 교회가 새롭게 태어나고 새롭게 성장하고 새롭게 부흥되어지는 그런 귀한 역사를 허락하시며, 그래서 일본 선교를 위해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